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이까? 주께서는 죄악과 그 기업의 남은 자의 허물을 사유하시며 인애를 기뻐하심으로 진노를 오래 품지 아니하시나이다. 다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의 죄악을 발로 밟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시리이다. 주께서 옛적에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야곱에게 성실을 베푸시며 아브라함에게 인애를 더하시리이다.
선지자는 하나님에 대한 찬양으로서 그의 예언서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선지자는 먼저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이까 라는 경탄으로서 찬양을 시작합니다. 이러한 표현은 성경의 다른 곳에서 종종 나타나고 있는데, 이는 다른 신들과 비교할 때 하나님의 상대적 탁월성을 찬양하는 말은 아닙니다. 이는 다신교적 배경하에서 오직 하나님이 참되신 신임을 나타내기 위해 사용하는 표현일 뿐입니다. 즉, 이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강조하기 위한 표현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미가는 본문에서 이렇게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강조하는 근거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죄악의 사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생각할 때 제일 먼저 우리의 머리에 떠오르는 것은 무엇입니까? 아마 대부분 하나님의 창조 사역을 떠올리게 될 것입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창조 사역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기에 더없이 좋은 소재입니다. 창조 사역만큼 하나님의 위대함이 극명하게 드러나는 일도 없습니다. 하나님 외에 아무도 무에서 유를 창조한 이가 없으며 창조할 능력을 가진 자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유일한 신이요 전능자이심을 인정받으시는 것도 바로 창조사역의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로지 말씀으로만 우주 만물을 지으셨습니다. 그가 말씀하심에 만물이 생겨나고 우주가 아름답게 조성되었습니다. 이보다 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증거할 만한 일이 과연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창조사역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가장 잘 드러내는 사건이 분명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는 시편을 보면 하나님의 창조사역이 찬양의 주요 소재의 하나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인생에게는 창조사역보다 더 귀한 찬양의 제목이 있습니다. 창조사역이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극명하게 보여주는 것은 사실이지만 인생들의 입장에서 보면 그보다 더 위대한 하나님의 사역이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죄악의 사유입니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인생의 죄악을 사유하시지 않아 인생들이 다 영원히 멸망한다면 창조사역으로 나타난 하나님의 위대하심이 우리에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창조사역이 의미가 있다는 것도 다 하나님께서 인생의 죄악을 사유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점에서 죄악의 사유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보여주는 최고의 정점이며 인생이 하나님을 찬양할 최고의 근거가 됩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의 죄를 사유하시기 위하여 당신의 독생자를 낮고 천한 이 땅에 내려보내 주시고 십자가에 죽게 하셨습니다. 이는 곧 하나님 자신의 희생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어떤 신이 자기가 지은 존재요 자기를 배반한 존재를 살리고 영화롭게 하기 위하여 자기를 희생한다는 말입니까? 세상에 하나님과 같은 신이 어디 있단 말입니까? 실로 하나님의 사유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의 정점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주 되심만 아니라 구속주 되심을 더욱 큰 감사와 감격으로 소리 높여 찬양함이 마땅합니다. 참으로 죄의 사유는 인생이 하나님을 찬양할 최고의 이유입니다. 그것은 만입으로도 다 찬양할 수 없으며 평생을 다해 찬양해도 부족하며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다 기록할 수 없는 성도들의 영원히 올려드릴 찬양인 것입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이 절 말씀으로 오늘의 말씀 묵상을 이어갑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아멘.